박강민 성도님이 환갑이래.
오.
그래서 다 같이 축하해줘. 칠순, 칠순, 칠순하고. 해서 자, 생, 시작.
우와.
여기도 해야지. 양복성 박광미를 해야지. 박광미를 빼먹어. 한 번 더. 박광미.
박강미. 하는 박광미 생일 축하합니다.
우와.
축하합니다.
우와. 오늘 박강미 집산 성도님은 환갑, 그리고 우리 양복성 집사님은 칠순 생신 축하. 예, 우리 밥 먹고 나서 지금 쇼츠로 지금 와.
자, 아들 둘, 자, 하나, 둘, 셋, 자, 정화드립니다.
회갑 칠순.
아들 둘 낳으시고 아주 지금 행복하게 잘 살고 계십니다.
축하합니다.
우리 송파 지역의 유지로서 잘 살고.